안녕하세요. 고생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 백을 잡기 위해서는 뒤쪽에 백이 한 집이 있기 때문에 요, 요 가운데에서 집을 없애야 되겠습니다. 옥집을 만들어야 되겠죠? 과연 백집을 어떤 식으로 없앨 수 있을까요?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 당연히 이렇게 찌르는 수는 아 이건 택도 없죠? 이런 수는 안됩니다. 예, 상대를 안 해줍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둘 곳이 없는데요. 여기요? 예, 마찬가지죠. 이쪽에 끼우는 수는 잡으면은 예, 그 다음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옥점을 만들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서는 어, 이 모양의 급소는 이렇게 끼우는 수. 바둑에서 어떤 모양이 나왔다 하면은 이런 끼우는 수가 묘수가 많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끼우면은 지금 백이 여기서 이거는 안 되겠죠? 이렇게 잡으면은 간단하게 단수 치고 이쪽만 두면은 여기가 집이 안 되죠? 다르게 바, 이렇게 다르게 받아볼까요? 예, 이렇게 들어가고 안 잡을 수 없이 또 끼우면은 예, 끊을 수가 없습니다. 죽었죠? 그래서 항상 어, 어떤 모양에서 급소를 찾을 때는 이런 끼우는 수를 일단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의외로 끼우는 수가 어, 묘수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둑사활 백을 잡는 방법 알아봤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